보관함에요? 어허, 게이득. 아이고, 스렌이잖아. 스렌은, 아, 맞아. 스렌은 상향됐지? 맞아, 요번에. 무기 스킬이. 대시 공격. 아. 맵이 어떻게 되냐고요? 대시 뒷국 하향. 대시 뒷국 쓰면은 안 돌아와요. 구체가. 그거예요. 맞았네. 피닉스 게이지 있습니다. 아, 안 맞아? 하씨, 저, 씨. 대시공으로 개인세기 치는 거 보소. 전면방어 있어요. 전면방어 아직 하향 안 했어요. 아, 진짜 스렌 언제 하향하냐. 쟤 뭐야? 판정 보소? 쟤 판정 보소? 로스트사가 무슨 게임이죠? 그 리그 오브 레전드랑 비슷한 게임이에요. 그 리그 오브 레전드라고 알죠? 예, 그거랑 쌍두마차를 달리는 게임이에요. 잘못 눌렀다. 붐. 아, 이게 왜 맞아? 체력 비슷한 거 실화냐? 내가 더 많이 때린 것 같은데. 이상하다. 붕, 붕, 붕. 이겼다. 아! 안 떨어져, 그쪽에?